여러분이 챔피언입니다!
태극전사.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이 추운 날씨에 모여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권사님 얼굴 한 개도 안 보인다. 권사님 마스크 좀 밀어보이소, 마스크. 얼굴 좀 보인다.
챔피언!
자.
여러분이 챔피언입니다! 여러분이 이 대한민국의 챔피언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습니다! 이승만 광장에 모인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챔피언으로 대한민국 꼭 지켜냅시다! 여러분, 다음 순서는 사랑제일교회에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귀여운 옷을 입고 다들 나오고 계시네요. 그 장영준 형제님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자, 이 땅 자유대한민국 지키고 오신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곡 빨갱이 퇴진송입니다. 비가 그럴 줄 몰랐어. 다 같이 힘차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몰랐어, 난 네가 그럴 줄 몰랐어. 내가 사실을 알았다면 너와 상관했어.
난 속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한 번 더. 그럴 줄 몰랐어. 그럴 줄 몰랐어. 난 네가 그럴 줄 몰랐어. 내가 사실 알았다면 너와 다 같이. 속았어, 난 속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빨갱이야. 누가 뭐래도 우리는 승리하리라. 내가 너와 힘을 합치면 우리의 가능이 그 누가 막을 수 있느냐. 우리 승리하리. 승리의 함성 발사! 그럴 줄 몰랐어. 난 네가 그럴 줄 몰랐어. 내가 사실 알았다면 너와 상관했어. 속았어. 난 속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빨갱이. 안 불러 넌 안 불러. 안 불러 넌 안 불러. 너 애국가 안 불러. 대한민국 부정하는 너의 정체를 알았어. 속았어, 난 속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안 불러 넌 안 불러. 넌 애국가 안 불러. 대한민국 부정하는 너의 정체를 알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촛불이야. 누가 뭐래도 우리는 승리하리라. 너와 내가 힘을 합치면 우리의 가슴이 그 누가 막을 수 있느냐. 우리 승리하리. 승리의 함성. 불러 넌 애국가 안 불러. 대한민국 부정하는 너의 정체를 속았어. 난 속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촛불이야. 속이네 또 속이네 또 천국이 속이네. 내가 그럴 줄 알았으면 너의 모습을 알았어. 속았어 난 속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똥주쟁이. 속이네 또 속이네 또 천국이 속이네. 내가 그럴 줄 알았으면 너의 모습을 알았어. 속았어 난 속았어. 난 너에게 속았어. 알고 보니 너는 돈주쟁이. 누가 뭐래도 우리는 승리하리라. 너와 내가 힘을 합치면 우리의 가슴이 그 누가 막을 수 있느냐. 우리 승리하리. 승리의 함성.
끝났어, 끝났어, 너 완전히 끝났어. 촛불 빛고 나내 너는 완전히 끝났어. 그렇게 난 들었어, 난 태극기 들었어. 이제부터 여긴 태극기. 끝났어, 끝났어, 너 완전히 끝났어. 촛불 빛고 나내 너는 완전히 끝났어. 들었어, 난 들었어, 난 태극기 들었어. 이제부터 여기 태극기야. 우리는 승리하리라. 너와 내가 힘을 합치면 우리의 사랑을 승리하리. 승리의 박수. 끝났어, 끝났어, 너 완전히 끝났어. 촛불 빛고 나내 너는 완전히 끝났어. 들었어, 난 태극기 들었어. 이제부터 여기 태극기야.
문재인 퇴진을 위해서 우리 올 한 해 삼일절까지 그리고 사월 십오일까지 다 같이 한번 싸워봅시다. 감사합니다.
청년들 잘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본연단 뒤쪽에 예, 스타렉스 팔십 라에 팔칠사팔, 팔십 라에 팔칠사팔 차량은 즉시 지금 이동 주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정말 어려운 여건 속에서 특히나 요즘은 예, 우한폐렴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그러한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몸 바쳐서 목숨 걸고 나와주신 분들이 바로 이곳에 모인 여러분들이 애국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희생자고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보여주는 자유우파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와!
이곳에는 자유한국당 당원도 자유통일당 당원도 모두 하나의 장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 두 정당은 모두 승리의 기본이 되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도와줘야 되는 우리 우파의 소중한 정당입니다.
와!
여러분,
와!
우리는 분열도 분탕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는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대로 문재인 퇴진입니다. 여러분, 문재인만 사라지면 모든 건 게임이 끝납니다.
와!
여러분! 계속해서 시민단체가 그 사실을 규명하겠습니다. 시민단체 모십니다.
당신만 옳다.
네, 시민사회단체 진행을 맡은 자유대연합 사무총장 최태선입니다. 멸공! 네, 오늘
태평양에서 출발하던, 대서양에서 출발하던 열 시간, 스무 시간 달려왔는데도 오히려 생선들이 펄펄 살아 움직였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불가사리였기 때문입니다. 불가사리가 수조 탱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생선을 쫓아다니니까 생선들이 살겠다고 이리 비치고 저리 피고 하다가 도착했을 때는 죽지 않고 오히려 더 생생해지고 싱싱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폭탄 선언은 잠자고 있던 보수 야당을 깨웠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몸이 약해서 심장이 먹어져가고 맥박이 죽어갈 때 최후로 그 시술하는 방법이 있는데 심장 충격기, 심장 충격기를 가지고 가슴에 대고 쇼크를 가하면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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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죽었던 사람이 살아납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폭탄 선언은 잠자고 있던 야당을 살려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최후의 순간까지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과 운명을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삼십오 대 대통령이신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일 년 취임하면서 이런 말을 국민들에게 던졌습니다. 사랑하는 미국 국민 여러분, 이제 조국이, 조국이 여러분을 위해서 무엇인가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조국 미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십시오. 이런 말을 던졌습니다. 미국 역대 대통령 가운데 세 번째로 위대한 연설을 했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여러분에게 요청하겠습니다.
여기 광화문에 모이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바라지만 말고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하기 바랍니다.
잘한다.
이제 우리의 결론은 오직 하나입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반드시 우리는 후보 단일화를 이루어서 사 일오 총선에서 이백 석, 이백 석 이상의 총선 승리를 해냅니다. 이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후보 단일화!
후보 단일화!
후보 단일화!
후보 단일화!
반드시 이룩하여 총선 승리 달성하자!
총선 승리 달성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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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소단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이종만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대한민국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기 불법 탄핵과 지금 진행 중인 미국의 사십오 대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탄핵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기 불법 탄핵은 적국에 의해서 계획된 적국과 합사하여 대한민국의 항적한 세력들이 연합체가 횃불을 들고 이뤄낸 일사천리하게 이룩한 대한민국의 정권을 찬탈한 국가 반란입니다. 반면에 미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직후부터 적대 세력들에 의해서 트럼프 대통령 탄핵의 포문이 열리고 삼 년간을 여론조성과 논쟁, 그에 따른 검찰의 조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작년 십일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삼 일 최초로 청문회가 발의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논쟁이 진행이 되었고 한 달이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 일에 이르러서야 미 하원 의원 다수의 당인 민주당이 주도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소추가 가결이 된 것입니다. 무려 삼 년이 넘는 동안에 대통령 탄핵에 대한 논쟁이 진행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 일 하원 의원의 다수당 민주당에 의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소추가 가결이 되고 다시 공은 미 상원 의원으로 넘어왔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 미 트럼프 행정부에 근무했었던 존 볼튼의 증인 채택 문제도 역시 민주주의답게 표로 가결을 하면서 채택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수당의 상원의원의 다수의 표결을 갖고 있는 공화당에서는 당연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이 부결이 될 것은 명약관화합니다. 그것은 표의 다수에 의한 것뿐만이 아니고 진실 공방이 이미 밝혀졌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넉 달 만에 개눈 감추듯 대한민국을 헤쳐먹고 정권을 찬탈한 이 자유민주주의와 원론적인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미국의 대통령의 탄핵 과정이 엄연한 차이는 국가 반란과 민주 절차에 의한 민주주의의 법의 절차와의 완면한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또한 문재인은 국제법상 유엔 정전법을 중대하게 어긴 국가범죄자로서 한시라도 긴급 체포를 당할 위기에 처한 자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사기 평화쇼로 가장하여 남북 군사적정 합의서를 만들면서 국민을 속이고 또한 유엔군이 관리하게 돼 있는 디엠제트 내에 지피 열한 개 초소를 불법으로 병력과 무기를 철수한 엄연한 유엔 정전법을 위반한, 위반한 범죄자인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 저희 헌법수호단과 뜻을 같이 하는 애국동지 한 분이 영문으로 대한민국 헌법수호단이 대통령 파면 무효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원고와 문재인과 정유팔적을 여적죄인으로 고발한 원고를 영문으로 번역하고 문재인 여적 집단이 디엠제트의 지피를 파괴하고 국방을 파괴하는 모든 내용들을 영문으로 담아서 이미 미 해리스 대사에게 인편으로 전달이 되고 그 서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손에 안착이 되고 이러한 일들을 십여 차례 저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중대한 일은 정치인이 하는 것도 아니요 사회 지도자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같은 대한민국의 헌법수호단 동지들이 하는 것이고 노, 노력의, 노령의 애국동지 한 분이 영문 장문의 특기를 가지고 우리의 현실을 미 대사와 미국 행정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알림으로서 한미 워킹그룹이 발족되는 시초를 제공한 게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로 인해서 여적 문재인 집단은 대북, 종북 세력들에 의해서 대북 지원은 단 한 발자국도 나갈 수가 없는 것은 한미 워킹그룹이 제재를 하고 있고, 어제는 유엔군 사령관이자 주한미군 사령관에 의해서 디엠제트에 들어가는 출입을 하는 모든 일정에 대해서는 유엔군의 허락을 받도록 엄명을 내렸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국방에 허물어진 국방에 대한 위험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거라 믿습니다. 이제 며칠이면 미 상원의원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이 부결이 됨과 동시에 이제 한반도 북쪽에 있는 북괴 핵은 엄연히 제거가 될 것이고, 그와 동시에 대한민국 애국 국민들이 그렇게 갈망하던 천시가 오면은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대동단결해서 여적죄인 문재인과 종북 세력 이놈들을 모두 색출하여 처단할 것을 천명합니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여적죄인 문재인을 처단하자! 여적죄인 문재인을 처단하자! 여적죄인 문재인을 처단하자! 감사합니다. 열풍.